트럼프가 말은 그렇게 장황하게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런 게 뭐가 있느냐라는 얘기를 하면 DOGE도 금리 인하도 관세도 아무것도 한 게 없다. 실제로도 미국의 재정 지출이 그래서 축소됐냐? 제가 작년 10월, 11월 요때쯤에 36조 달러를 넘은 거를 Debt Clock에서 봤었거든요. 근데 어느덧 36조 8천억 달러에 근접했습니다. 재정 지출이 7조 달러예요. 근데 세금으로 들어오는 게 재정 수입이 5조 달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미국 행정부는 지금 2조 달러의 재정 적자를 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가 정말 진지하게 간절하게 줄이기를 원하는 거는 요 재정 적자라는 겁니다. 바이든 행정부에서 부채를 너무 많이 늘려놨다. 그래서 이 늘어난 부채를 어떻게든 줄이고 우리의 재정 적자를 줄여야지 우리가 다시 Great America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열심히 하고 있으면서 그거를 하기 위한 일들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너무나도 과도한 미국의 부채를 어쨌든 간에 재융자를 해야 되는 상황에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게 지금 미국 부채의 만기별, 그러니까 만기 일자별 금액인데요. 올해 만기가 되는 게 거의 9조 달러에 달할 정도로 아주 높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건 이자예요. 이자 지출이에요. 원금만 8조에다가 이자 더하면 거의 한 9조 가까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이제 내년, 내후년, 내년 쭉 이렇게 만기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재정적자가 1년에 2조예요. 1년에 2조 달러의 재정적자를 보고 있으면 부채를 어차피 갚지는 못해요. 어차피 나가는 돈이 더 많으니까 부채를 어떻게 갚습니까? 무조건 재융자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 만기된 채권을 다시 빌려주세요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건데, 그렇다면 재융자를 할 때 요 이자라도 조금 낮추는 게 유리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1조에 달하는 요 이자 비율을 어떻게든 간에 낮추고 싶고, 딱 코로나 터졌을 때가 이자 비용이 그래도 600 billion 달러밖에 안 됐다는 거죠. 그리고 코로나 터졌을 때 이자 비용이 요밖에 안 됐던 이유 자체는 금리를 0.5%까지 낮췄으니까, 금리가 아주 아주 낮았으니까 이 재융자를 하는 과정에서 낮은 금리로 돈을 빌릴 수 있으니까 이자 비용이 많이 안 나갔던 거고, 최근에는 금리가 다시 높아지면서 이자 비용이 급증을 했다라는 거를 트럼프는 알고 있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파월한테 금리를 낮추라는 압박을 정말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로 뭐 너 어디 때리고 어디 때리고 한 것 자체도 데이터를 망가뜨려서도 금리를 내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 본인의 트루스 소셜이라는 SNS에다가 4월 21일 날에 많은 사람들이 금리 선제적 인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비용이 크게 하락하고 식품 가격이 상당히 낮아졌으며 다른 대부분의 상황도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어 사실상 인플레이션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들이 제가 예상했던 대로 아주 순조롭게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거의 발생하지 않을 수 있지만 최대의 패배자인 Mr. Too Late가 지금 당장 금리를 인하하지 않는 한 경제 성장은 둔화될 수 있습니다. 유럽은 이미 7번이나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항상 늦게 금리를 인하했지만 선거 기간에 슬리피 조 바이든의 당선을 돕기 위해 금리를 인하했을 때는 예외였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라고 하면서 이 연준의 의장을 직접적으로 조롱하는 <laughs> SNS 게시글을 올렸죠. 사실 행정부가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인정하는 기준에서는 이런 짓을 하면 안 되겠죠. 안 되지만 트럼프가 마음이 좀 많이 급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그러는 와중에 어쨌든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세금이라도 더 많이 걷어야 될 텐데, 그러다 보니까 요 관세가 우리한테 세금이 될 수 있겠다, 우리의 소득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베센트가 얘기하기를 4월 초에요. 관세를 통해서 우리 6천억 달러의 소득을 얻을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6천억 달러 계산이 어디서 나왔냐? 미국의 무역 적자가 3조 달러입니다. 3조 달러에다가 관세 20%를 매기면 그러면 6천억 달러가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laughs> 우리는 6천억 달러의 관세로 세수를 확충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이제 너무 산술적인 얘기죠. 그냥 머리로만 생각하는 얘기인 게, 관세를 20%를 매기면 무역 적자가 3조가 될까요? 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하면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는 확실히 6천억 달러라고 얘기는 했지만 과연 그렇게 될까에 대한 논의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중이고요. 그러는 와중에 테무, 미국인들 꽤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테무도 그렇고 알리도 그렇고, 테무가 중국산 저가 공산품들이 개인 통관 이런 걸 통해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미국 사람들이 쓰는데 원래 물건 가격이 22달러였습니다. 근데 관세 붙이니까 54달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살 수가 있나? 두 배가 넘게 올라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소비자들이 더더욱 야, 인플레이션 두 배 엄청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슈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는 와중에 몇몇 언론들은 이 관세가 계속되면 할로윈이랑 크리스마스를 없앨 수가 있다라고까지도 얘기를 합니다. 사실 미국에서 제일 큰 행사 중에 하나잖아요. 할로윈이랑 크리스마스는. 뭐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이제는 아주 큰 행사가 돼버렸고, 근데 이제 이런 거 코스튬 같은 것도 그렇고 트리 같은 것도 그렇고 미국에서 만들겠습니까? 중국에서 만든 거 다 사다가 쓰는 거죠. 솔직히 미국에서 만들면 돈도 비싼데 질도 안 좋아요. 미국인들은 제조업을 진짜 할 줄 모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요 꼴이 나 있는 상황에서 관세가 만약에 높아진다면 코스튬을 살 수도 없고 트리 같은 것도 살 수 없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는 없어질 거다라고까지도, 취소될 거다라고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미국인의 가장 큰 행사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는 좋은 징조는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그러는 와중에 미국이 중국으로 수출되는 물량 중에 정말 많은 게 돼지고기랑 대두거든요. 대두도 중국인이 먹으려고 수입하는 게 아니라 돼지를 먹이려고 수입하는 겁니다. 그 정도로 중국인들은 돼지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일단 그 근본적인 돼지 수입 자체가, 그러니까 미국에서 중국으로 가는 돼지입니다. 돼지 자체가 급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관세 이슈 이후로요. 서로 관세를 매겼잖아요. 미국이 중국에 관세 매기고 중국도 미국에 관세 매겼다 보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에서 돼지고기를 수입을 안 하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1위 물건이 대두인 만큼, 통계 데이터는 제가 못 찾았어요. 못 찾았지만 대두 수입도 어마어마하게 줄어들었을 겁니다. 근데 돼지고기랑 대두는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도 수입을 할 수 있는데 반해서 이 저가 공산품을 과연 중국 말고 미국이 어디서 수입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면 한국? <laughs> 근데 우리나라는 최저임금이 10,000원이라서 저가 공산품 수출조차도 이제 못한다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지금이 기회인데, 미국이 중국에 관세 매기고 있을 때가 우리가 저가 공산품을 만들어서 수출할 기회인데 인건비가 비싼 게 참 안타깝네요. <laughs> 어차피 중국은 지금 안 쓰고 안 입거든요. 어차피 내수는 개박살났어. 어차피 개박살난 상황에서 이거 수출 좀 줄인다고 해도 이미 조진 거 좀 더 조져질 뿐인데, 미국은 잘 나가던 동네가 조져지는 거랑 이미 조져진 동네가 좀 더 조져지는 거랑 타격감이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트럼프는 마음이 편하지가 않을 겁니다.
근데 이제 센 척은 계속하죠. 트럼프가 상호관세 추가 유예 없다. 중국 양보 없이는 관세 철회 불가할 거다. 시장 개방하고 미국 일하게 해달라는 게 우리 요구다. 시장 개방 요구할지 확신 없다. 중국 원치 않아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시진핑과 통화 여부에 대해서는 통화했다. 계속 모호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 측에서는 구태여 대변인 써가지고 아, 우리 전화한 적 없는데요 라고 굳이 굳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도 참 웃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중국 대변인이 시 주석은 트럼프 대통령과 최근에 통화한 적이 없다라고 굳이 굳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짤도 돌더라고요. 관세 수입을 받을 수 있을 것이냐 하면 실제로 미국의 수출량 자체도 줄어들고 있고 실제로 미국의 수입량 자체도 줄어들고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세금으로 들어올 거냐는 아닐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말씀을 조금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도지가 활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돌았었죠. 처음에 출범 당시 캠페인 당시만 해도 2조 달러의 비용을 아낄 수 있다. 비대해진 연방을 축소하면 2조 달러의 비용을 아낄 수 있다라고 홍보를 했습니다. 근데 취임 후에는 1조 달러 정도밖에 못 줄일 것 같다라고 목표를 반으로 감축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4월 10일까지 실제로 줄였다라고 얘기하는 게 150 billion 달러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1,500억 달러인 거죠. 그것도 실제로 영수증이 첨부된 것들을 보면 63 billion 달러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92 billion은 디테일이 없다는 거예요. 뭘 봐서 150 billion 달러 줄였다는 건데? 라고 물어보면 대답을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도지 또한 엄청난 마음으로 시작한 거에 비하면 실제 성과는 아직 별로 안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줄이고자 했던 부분이 잘 안 줄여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러는 와중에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전쟁 24시간 안에 끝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도 가자 전쟁도 아직도 현재 진행형에 있다는 점을 봤을 때 이게 교황이 서거했을 때 젤렌스키랑 트럼프가 이제 독대를 한 장면이죠. 의자 하나 끌어다가 이것 또한 트럼프가 말은 그렇게 장황하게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런 게 뭐가 있느냐라는 얘기를 하면 도지도 그리고 금리 인하도 그러니까 관세도 아무것도 한 게 없다. 실제로도 미국의 재정 지출이 그래서 축소됐냐? 아직 아무것도 축소된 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아직 취임한 지 4개월밖에 안 됐는데 뭐가 되겠냐라는 생각으로 좀 더 지켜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하는 걸 봤을 때 좀 더 지켜봤을 때 나아질까라는 생각은 별로 안 드는 것 같기는 합니다. 정리를 드리자면요. Make America Great Again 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운 트럼프의 최대 목표는 재정적자 해소입니다. 만기가 가까워진 부채를 재융자하기 위해서는 금리가 낮아지길 바라나 반응이 연준이 없다는 거죠. 본인의 SNS 트루스 소셜을 통해 연준 의장을 조롱하며 중앙은행 독립성을 훼손하기도 했습니다. 관세에 대해 자신할 때는 6천억 달러의 세수는 확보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었는데요. 중국산 저가 공산품 가격이 폭등하면서 서민의 타격이 되고 반대로 중국은 미국산 돼지 및 대두 수입을 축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실제 이 목표를 이룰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트럼프는 중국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는 중이나 협상을 바라는 듯 통화에 대해 자주 언급을 하고 있고요. 중국은 혹시나 오해할까봐 굳이 외교부 대변인이 통한 적 없다는 사실을 고지하고 있습니다. 도지는 첫 감축 목표의 10분의 1도 이루지 못했고 하루 만에 끝낸다던 전쟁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